자 보여줄게 파트 A 16카운트, 파트 B 32카운트, 태그 1-1, 1-2, 1-3 모두 4카운트씩이고요. 태그 2는 12카운트 있습니다. 자 먼저 파트 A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섹션 1, 나이트클럽 투스텝 오른발 사이드, 왼발 백락. 리커버, 왼발 사이드, 오른발 백락, 리커버, 오른발 포워드 왼발, 포드락 왼발, 버발스발왼스위 섹션 원 카운트 시왼 원, 투, 발 쓰리, 자1 2 3 스텝, 백, 투게더, 포드 히치, 백, 백, 오른발 백 하면서 바디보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발 드래그, 왼발 포드 스텝, 오른발 포드에서 왼쪽으로, 하프턴 2분의 1, 6시 방향, 왼발의 트조. 액션 투 카운트 시작 원 n e and two three and four c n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part B, section one, pretty s r 앞으로, one, two, three, count. 왼발 사이드 포인 i d e point together. We're by side p o i hold together. Side p t o g e t h e r p o together. Going together, going together. 섹션 원 카운트 시작 원, 4쓰4 5, 4 파이, 7, 식스, 4 세븐, 엔 에이, 4 섹션 투 왼쪽으로 왼발 스4이드홀드두개더 사이드 코인 롤링 4인 오른쪽 4 4 4 세시 4향 다시 하프턴 분의 사이드, 연발 히치. 섹션 카운트 C. 자, one, four, two, a n 섹션 발 백. 오른발 포드 토스트 오른발 포드, 왼발 플리. 왼발 크로스. 여섯번째 카운트에 폴드하시고 오른쪽으로 하프턴 하실텐데 몸통만 회전합니다. 축을 이용해서 시선은 정면 마지막에 시선 6시 방향으로 이때 체중은 왼발에 있어야 됩니다. 섹션 3 카운트 시작 1, 2, 3, 4 5, 4, 6, 7, 8 섹션 4, 위스텝 오른발, 아웃, 아웃, 인, 인, 오른발, 포드볼 하시고, 앞턴 2분의 1, 다시 포드볼 해서 앞턴 6시간, 섹션 4 카운트 시작, 1, 2, 3, 4, 세븐 에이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5 6 7 a 파트 a 세번 하고 나면 6시간 방향이 됩니다. 6시 방향에서 태그 1-1 합니다 오른발 사이드 스리 컴 볼드 왼쪽으로 하프턴 왼발 축을 이용해서 회전하시고 오른발 플립 카운트 시작 원, 투, 쓰리, 1, 2, 3, 4 1-2 태그는 정면에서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포인하시고 홀드3 카운트, 포카운트의 플립, 1, 2, 3, 4, 태그 1, 3, 오른발 대각선 포인하시고 1, 2, 3 카운트 하시고, 포카운트의 플립, 카운트 1, 2, 3, 4 자, 태그 투는 여섯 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오른발 포드에서 왼쪽으로 2분의1 정면 오른발 사이드로 포 카운트 힐 바운스 세번 하시고 손을 힘있게 아래로 내리면서 오른발 플리 카운트 시작 원, 2, 3, 4 5, 6, 7, 8 1, 2, 3, 4